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강사로서 시간 때우기도 <laughs> 너무 좋고요. 기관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. 어, 그런 것들 써먹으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뭐 모든 교육, 법정 의무도 마찬가지고요. 알고 있던 내용을 한 번 더 주지시켜드리고 이분들이 동기부여 받아서 직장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각 기업들이나 모든 기관들마다 직무교육을 매번 하겠죠. 그런데 제가 파견해드리는 곳은 사회복지기관 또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일하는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 또는 그 활동지원사들이 있는 장애인센터 이런 쪽으로 주로 가시는 곳, 곳이기 때문에 그분들과 소통을 잘 하실 수 있으면 되고, 그분들이 아셔야 되는 영역이 아까 말했던 사회복지, 그 다음에 돌봄, 그 다음에 서비스 파트라는 거죠. 그 내용을 큰 굵기를 생각하시고요. 자, 제가 직무교육의 장점은 어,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는 게 대상자의 수용성이 좋아요. 선생님들 제일 하기 싫은 강의가 누구 강의일까요? 요즘에 말하는 엠지세대라고 하는 젊은 층들 강의 쉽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중학생들 강의 정말 힘듭니다. 갔다 오면 강사로서의 좌절감이 느껴집니다. 그런데 어, 어르신들 강의 좋죠. 근데 너무 연세가 많으시면 강사가 진이 빠질 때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이전이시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흡수력이 좋으시고 남성 집단이 아니라 대부분 여성 집단이에요. 선생님 가시면 인기 많으시겠죠.
최고짱.
그래서 어, 여성 집단의 수용성으로 우리 강사들을 봐주기 때문에 강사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크게 막 이렇게 지적질 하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극히 드뭅니다. 그다음에 내용 아까 보시니까 과목이 굉장히 많죠. 내가 이 내용들을 다 할 수 있다면 다른 강의에 자신감이 절로 붙겠죠. 그래서 직무교육을 한 번만 갔다 오시면 자신감이 갑자기 확 상승해서 다른 강의들을 무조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강사님 오신 것도 서울의 박아인 강사님 같은 경우가 굉장히 머뭇거리시다가 했는데 직무교육을 한번 갔다 오시니 어, 이제 모든 강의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셔가지고서는 되게 활발하게 하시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강사로서 굉장히 성장할 수 있고 당연히 실전의 경험이고요. 강의안 자주 바꿀 필요 있다 없다?
없다.
강의안은 중요하지 않다. 그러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아까 오전에 조정 원장님 말한 것처럼 나만의 스토리텔링으로 풀던지 아니면 게임으로 풀던지 저처럼 도구를 사용하시던지 노래를 부르시던지 그거 컨셉을 다양하게 잘 섞으시면 된다. 어, 제가 지금 봤을 때 선생님은 어, 활동을 하셨댔잖아요. 그럼 그런 체조나 아니면 도구나 그때 사용했던 것들을 그분들한테 그대로 접목시키시면 됩니다. 선생님은 간호학 지식으로 접근하시되 거기에 좀 더 재미를 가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시면 되겠죠.